자, 빨리빨리 하자. 특이점이온다. 레이커즈와일 김영사 뿅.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특이점에 대해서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 특이점을 입증하고 전개하고 분석하고 고찰할 내용들은 이 많은 책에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책이 존댓말을 하게 만드네. 자, 바로 이어서 가겠습니다. 인간 지능의 전통적인 장점으로는 뛰어난 패턴 인식 능력을 꼽을 수 있다. 뇌의 고도 병렬 처리와 자기 조직화는 섬세하고 고정된 속성을 지닌 패턴들을 인식하기에 이상적인 구조이다. 인간은 통찰을 활용하고 경험에서 얻은 원칙들을 적용함으로써 새로운 지식을 배울 수 있다. 물론 언어를 통해 수집한 정보도 포함된다. 인간 지능의 주요한 능력은 현실에 대한 정신 모델을 만들고 이 모델의 모습을 변경해가면서 머릿속에서 만약 뭐뭐라면 실험을 할 수 있다는 것이다. 기계지능의 전통적인 장점으로는 수십억 개의 사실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즉시 불러내는 능력을 꼽을 수 있다. 비생물학적 지능의 또 다른 장점은 일단 습득한 기술을 정확하게 빠른 속도로 지치지 않고 반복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이다. 어쩌면 이 점이 가장 중요할 텐데 기계는 언어를 통해 매우 느리게 진행되는 인간의 지식 공유 과정에 비해 대단히 빠른 속도로 자기들끼리 지식을 공유할 수 있다. 비생물학적 지능은 다른 기계로부터 그리고 결국에는 인간으로부터 기술과 지식을 다운로드할 수 있게 될 것이다. 포유류에 내에서 사용되는 전기화학적 신호의 속도가 대략 초당 100m인데 비해 기계는 거의 빛의 속도로 초당 3억 미터 신호를 처리하고 교환할 것이다. 두 속도의 비는 최소한 1대 300이다. 300 맞나? 공이 6개야. 기계는 인터넷을 통해 쏘리, 인간이랑 기계를 합쳤어.
인간 기계 문명의 모든 지식에 접근해서 모든 지식을 습득할 수 있을 것이다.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 기계는 자원, 지능, 메모리를 공유할 수 있다. 두 개든 100만 개든 기계는 하나로 합쳐질 수도 있고 다시 나눠질 수도 있다. 심지어 여러 대의 기계가 하나인 동시에 별개의 존재를 간직할 수도 있다. 인간은 이것을 사랑에 빠지는 것이라고 부른다. 그러나 이를 처리하는 우리의 생물학적 능력은 일시적이고 못 미덥다. 이런 전통적인 장점들이 결합되면 생물학적 인간 지능의 패턴 인식 능력과 비생물학적 지능의 속도, 기억 용량과 정확성, 지식과 기술 공유 능력, 매우 놀랄만한 결과가 탄생할 것이다. 기계지능은 설계와 구조의 제약에서 해방되는 동시에 괄호, 즉 개재 뉴런 연결의 느린 교환 속도나 고정된 두개골 크기와 같은 생물학적 한계에 의해 제한되지 않고 괄호 닫고 일관된 성능을 자랑할 것이다. 비생물학적 지능이 인간과 기계의 전통적인 장점들을 결합하고 나면 우리의 다시 할게요. 비생물학적 지능이 인간과 기계의 전통적인 장점들을 결합하고 나면 우리 문명의 비생물학적인 부분은 이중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기계의 가격대 성능비, 속도, 용량의 덕을 지속적으로 보게 될 것이다. 기술이 더 빠른 속도와 더 큰 용량으로 인간처럼 기술을 설계하고 조작할 수 있게 되면 기계들은 자신의 설계에 접근해서 그것을 변형시킬 수 있을 것이다. 인간이 현재 생명공학을 통해 비슷한 작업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시계는 중요하니까. 괄호가 있어. 생물학에 기반해 유전 정보와 기타 정보 처리 과정을 변경하고 있다. 미래의 기계가 자신의 프로그램을 스스로 수정하게 될 것에 비하면 훨씬 느리고 제한된 작업이다. 생물은 고유한 한계를 갖고 있다. 가령 살아있는 모든 유기체는 1차원적인 아미노산 사슬이 접혀 만들어진 단백질로 구성되어야 한다. 단백질 기반 기제의 힘과 속도는 충분치 않다. 우리는 미래의 생물학적 몸과 뇌에 있는 모든 기관과 조직을 훨씬 강력하게 개량할 수 있을 것이다. 오, 사장에서 살펴보겠지만 살펴보세요. 인간 지능은 일정 정도의 가소성, 괄호 열고 구조를 변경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과거에 예상한 것보다는 훨씬 유연한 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뇌구조는 매우 제한적이다. 가령 인간의 두개골 안에는 계제뉴런 연결 100조 개 정도를 위한 공간밖에 없다. 우리가 영장류 조상에 비해 높은 인지 능력을 갖게 된 주요한 유전적 변화는 뇌의 특정 영역에서 대뇌 피질과 회백질 조직의 크기가 커진 것이다. 그러나 이 변화를 가져온 생물학적 진화의 속도는 무척 느렸고 뇌 용량의 한계는 지금도 존재한다. 기계는 아무런 제약 없이 자신의 설계를 재구성하고 자신의 역량을 증가시킬 수 있을 것이다. 나노기술 기반 설계를 이용함으로써 그들의 능력은 크기 증가나 에너지 소비 없이 생물학적 뇌보다 뛰어나게 될 것이다. 기계는 매우 빠른 3차원 분자 회로를 이용해서 혜택을 볼 것이다. 현재랑 전자회로를 섞었어. 현재 전자회로의 속도는 포유류 뇌의 전기화학적 전달 속도. 오늘 책 너무 많이 읽었나 봐. 빨리 해야겠어. 다시 할게요. 현재 전자회로의 속도는 포유류 뇌의 전기화학적 전달 속도보다 100만 배 이상 빠르다. 미래의 분자회로는 나노 튜브 같은 것으로 만들어질 것이다. 나노 튜브는 폭이 탄소 원자 10개 정도 길이인 작은 원통형 구조물로서 오늘날의 실리콘 기반 트랜지스터보다 500배가량 작다. 트랜지스터는 뭐냐면 반도체를 활용해 전기신호를 증폭, 제어하는 소형 고체 소자를 말한대. 신호가 이동하는 거리가 짧아지므로 현재 칩의 속도가 수 기가헤르츠, 1초당 수십억 번의 연산인 데 비해 테라헤르츠, 1초당 수조 번의 연산의 속도로 연산할 수 있을 것이다. 기술 변화의 속도는 인간 정신의 속도에 국한되지 않을 것이다. 기계지능은 스스로 피드백하며 능력을 향상시켜 갈 것이고 기계의 도움을 받지 않은 인간 지능은 그 속도를 따라잡을 수도 없을 것이다.
기계지능이 자신의 설계를 반복적으로 개선하는 주기가 점점 빨라질 것이다. 사실 패러다임 전환의 지속적인 가속 공식을 통해 예상할 수 있는 현상이다. 기술이 꾸준히 가속되다 보면 인간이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빨라질 것이므로 결국 그 같은 지속적 가속은 불가능하다는 반론도 있다. 그러나 생물학적 지능에서 비생물학적 지능으로 넘어간다면 이 추세를 유지할 수 있다. 비생물학적 지능의 개선 주기가 가속되는 한편 나노기술은 분자 수준의 물리적 실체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오, 이번 편은 여기까지. 다음 편으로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봐주세요. 뿅.